왜냐면 거기가 염증 부위인데 염증에 두 손 자극한다고? 굳이 막 발로 야 이렇게 할 필요 없다고. 그런 방식 하면 더, 더 아파. 그러니까 족저근이 아픈데 족저근 자극하면 안 돼.
여기가 너무 아픈데. 여기를 주물러라던데 다들.
왜 그래요? 뭐 때문에요?
<laughs> 족저근막염 때문에요. <laughs>
왜? 아닌 것 같은데요?
먼저 평평한 바닥에 수건을 깔아줍니다. 그리고 앉아서 무릎을 고정시킨 뒤 발가락을 수건 위에 올려놓습니다. 다음 발가락을 웅크렸다 폈다를 반복하여 수건을 잡아당깁니다. 이 동작을 왼발, 오른발 번갈아 가면서 삼 세트 진행합니다. 수건을 돌돌 말아주세요. 돌돌 말아둔 수건 위에 발가락을 굴려줍니다. 이 동작을 왼발, 오른발 번갈아 가면서 삼 세트 진행합니다. 먼저 평평한 바닥에 책과 같은 두껍고 단단한 물체를 깔아줍니다. 앞꿈치 중족골 부위를 물체 위에 올려놓습니다. 다음 발가락을 꺾어서 위로 올려줍니다. 그 자세에서 무릎을 펴면서 무게 중심을 줍니다. 이 동작을 왼발, 오른발 번갈아 가면서 삼 세트 진행합니다.